안녕하십니까. 노포에서 와인 마시는 노포남입니다. 오늘 방문할 곳은 바로 노포의 성지라 불리는 종로에 위치한 호반입니다. 자, 출발! 달려갑니다. 지나서 골목으로 오면 저기 바로 호반 보이죠? 노란 간판의 호반. 호반은 와인 콜키지가 한 병까지 가능합니다. 자, 기본찬입니다. 소주잔 치우고 강굴이 나왔습니다. 기본찬 콩비지 이제 나왔네요. 꾸덕꾸덕 콩비지. 병어무침이에요. 병어조림 풍성하죠. 그 다음 나온 거 바로 또 순대, 대창 순대입니다. 속이 꽉 찬 순대. 우와, 이건 뭐야? 도가니 무침. 깔끔하고 쫀득쫀득 강굴에 넣어서. 자, 와인입니다. 오레곤 샤르도네 윌라켄지입니다. 깝니다. 까득까득. Swirling swirling swirling. 향 좋아요. 향 좋아. 계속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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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맛도 좋아요. 주룹주룹주룹. 강굴 하나 욤욤욤. 강굴 맛있어. 역시 맛있어. 잘 어울려. 한 번 더. 이번엔 병어조림 무랑 두부 애호박 다 얹어서 한 번 먹고 첩첩첩첩첩첩 강굴도 먹고 첩첩첩첩첩 와인 마셔. 맛있어 맛있어. 좋아 좋아 잘 어울려. 또 따르고 나만 먹나. 이번에 살코기 듬뿍 해가지고 앙 맛있어. 맛있어. 잘 먹고 있습니다. 와인도 마시고 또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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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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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고 와인. 아, 좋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와인을 한 모금 들이키고 막걸리로 갑니다. 막걸리를 먹어줘야죠. 여기까지. 다음 노포에서 또 만나요. 바이바이.